안녕하세요. 희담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어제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희담이가 너무 무모한 도전이었나 봐요. 어제 한 5시간을 얘랑 데이트를 했거든요. 데이트 상대가 너무 까칠하더라고요. 한 5시간을 어, 해봤는데 진짜 열이 받았어요. 아, 얘를 잡았어요. 한 3번을, 4번을 잡은 것 같아요. 잡았는데 새끼를 치더라고요. 얘가. <laughs> 너무 황당하고 또 너무 화가 나서 도대체 이 운영진들은 이거를 깨라고 해놓은 건지 아니면은 항상 아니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제 솔직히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없어요. 거의 대부분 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빨리 깨야 다음으로 넘어가서 재료를 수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재료 수급할 데가 없어요. 제가 이제 또 무과금이잖아요. 그래서 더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laughs> 그래서 그 영상 좀 웃겨가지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그 메멘토스 지금 현재 그 마지막 보스예요. 마지막 그 넘어가는 길이에요. 이걸 넘어가야 다음 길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걸 계속 지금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 한번 볼게요. 아, 희담이가 지금 빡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 좀 이해를 부탁드려요. 진짜 요리도 해오고 요리도 이제 막 낚시까지 했어요. 중간에 저 그 뭐지? 방어도 올리는 요리가 있거든요. 생선이 필요해가지고 낚시를 또한 <laughs> 중간에 5번 하고 다시 와서 잡고. 아, 저 소리가 너무 싫더라고요. 이제 짜 이러는 소리 있죠. 제 계속 짜 이러거든요. 저거 저거 아 이제 듣기 싫어요. 아우 저거 아 저 소리 아직도 귀에 막 울려요. 뜨아 이러는 거. 그러니까 이게 너무 화가 나니까 짜증나는 게 너무 많은 거야. 막 이것저것 다 짜증나는 거야.
モンポのスープをごちそうしますね。我が輩がお前らを支えてやる。
君は何様だよ。
ここでペルソナだ。
ペルソナ。もう一度。仕留める。ペルソナ。
얘네가 패턴이 뭐냐면요. 저 세 마리 있잖아요. 하나는 공격력을 올려주는 애고요. 지금 쟤. 그럼 하나는 또 이제 그 뭐냐, 피 채워주는 애. 저 방어도 올려주는 애. 이게 각자 쪼리 세 마리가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제가 따로따로 하나씩 이제 매질을 시켜가면서 해봤는데 그것도 답이 없었고, 결과적으로 하는 거는 같이 깨는 거밖에 없었어요. 결과적으로 지금 그냥 같이. 그리고 얘가 이제 패턴마다 그게 있어요. 쉴드 쳐주는 거랑 방어도랑 계속 그러니까 반복이온 거예요. 쟤네들 안 죽이면, 쫄 안 죽이면 쉴드 계속 치고 공격력 계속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이제 선택해가지고 궤도 하나 선택해갖고 저렇게 데미지 주는 거, 궤도 하나 선택해가지고. 근데 답이 없어요, 얘네들. 어떻게 아무튼 이렇게 해서
モンポのスープをごちそうしますね。ここでペルソナだ。ぶち上げちゃいな。
저희들 피가 나쁘지 않잖아요, 지금. 제가. 그래서 아, 이거 잡았다 했어요. 아, 이거 잡았다. 이거 승산 있다. 이때까지든. 제 한 마리 이제 간당간당하게 죽어가니까 나머지 다 죽이고 보스 죽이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했죠.
やるな。
다 외웠어요. 모르가나 저 진짜 일단은 주인공 죽었고, 모르가나 부활이 하나 남긴 남았는데 진짜 안 죽어요. 아, 진짜 꼴보기 싫었어요. 지금도 쟤네는 꼴보기 싫어. 아, 모르가나까지 죽었어.
ペルソナデュオ。
자, 이제 여기서 나는 희망을 가졌지. 야, 우리 둘이 할 수 있다. 일단 얘 죽이자. 보스 피 다 달았으니까. 할 수 있다. 다 죽었죠? 지금 다 죽었잖아요. 끝났다. 이제 나 끝난 줄 알았어요. 여기서 나 끝난 줄 알았는데 뭐가 툭 튀어나오는 거야. 아니, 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지? 이러고 나는 당황한 거야. 아니, 여기서 죽였어야 되거든요. 애들 살아있었으면 이거 죽였어. 이것도. 여기서 물약 먹고. 아, 얘만 잡으면 되겠다. 근데 이제 방어도 올리고, 이제 얘가 어떤 걸 쓰냐면요. 얘가 이제 아까 그 세 마리 있잖아요. 방어구 올려주고, 뭐 공격력 올려주고, 쉴드 쳐주고, 그 다음에 한 마리 잡고 선택해가지고 데미지 주는 거. 그거를 얘가 다 갖고 나오는 거예요. 이 아이가. 그러니까 얘를 지금 애들 살아있을 때 지금 깠으면 죽일 수 있었거든. 한 번의 기회가 있었단 말이야. 이때 죽였어야 돼.
女王様にひざまずいちゃいな。
지금 흡수죠. 지금 흡수야. 거기다 흡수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방어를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피 채우고 또 얘는 이거 피 얼마 없잖아. 애들 살았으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아, 진짜 여러분, 여러분. 아, 진짜 잡을 수 있었어. 진짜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저게. 그래서 아, 나 진짜 무모한 도전이지만 아, 나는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잡았었거든요. 아무튼 희담이의 무모한 도전 꼭 깨가지고 내가 저것을 깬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감사합니다. 즐겨 마세요. 다음에 뵐게요.